안녕하세요. 김주모입니다. 어제는 비가 내려서 제대로 그랜드 캐년을 볼 수가 없었는데요. 안개와 구름에 가려져서 아쉬움이 많이 남았었습니다. 하지만 오늘은 비가 지난 뒤라 그런지 날이 굉장히 맑아졌습니다. 평소보다 더 화창하고 맑은 그랜드 캐년을 보고 갈 수 있어서 너무너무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랜드 캐년은 총 4개의 셔틀버스 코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볼 곳이 너무도 많아서 꼭 이 근처 캠핑장에서 1박을 하고 최소 이틀을 머물러야지 더 풍성한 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희는 오늘 주황색 노선버스를 타고 그랜드캐년 방문객의 72%가 방문한다고 하는 마더포인트를 왔습니다. 오늘은 날도 너무도 좋고 해서 마더포인트에서 한 정거장 거리에 있는 야바파이 지질박물관까지 걸어서 가보려고 합니다. 정말 너무나 신기한 게 마더포인트를 따라서 걸으면 걷는 발걸음마다 시선이 멈추는 곳마다 전혀 다른 장면이 펼쳐지는데요. 사진으로는 결코 다 담을 수 없는 색감, 붉은색, 갈색, 황토색이 겹겹이 쌓여 있고 그 위에 파란 하늘이 대비되며 하나의 거대한 그림이 됩니다. 눈으로 보고 있는 순간조차 믿기 힘들 정도로 이 풍경은 현실이라기보단 한 폭의 거대한 예술작품 같습니다. 정말 빨려 들어갈 것 같다라는 표현이 무색할 정도로 캐년을 서서 바라보고 있으면 마치 새로운 미지의 세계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. 마더포인트에서 야바파이 지질박물관까지는 걸어서 30분 정도 걸리는데요. 보는 각도마다 다른 느낌을 주니까 산책하는 게 꽤 재밌습니다. 가는 중간중간 휴식 공간이 많이 있어서 샌드위치라도 싸와서 멋진 풍경 보면서 먹었으면 너무 좋았겠다 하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.
이곳에 서면 인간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절로 느껴지는데요. 수억 년 동안 쌓여온 시간의 흔적 앞에서 우리의 하루하루는 티끌처럼 느껴집니다. 하지만 그 작음이 결코 하찮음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. 오히려 이 광활한 자연 속에서 우리가 잠시 발걸음을 멈추고 숨을 고르며 삶을 돌아볼 수 있다는 것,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소중한 경험인 것 같습니다. 비가 와서 아쉽다고 생각했던 어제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이 장면이 더 소중하게 느껴지는데요. 그랜드 캐년은 언제나 웅장하고 아름답지만 보는 이의 마음과 날씨에 따라서 매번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담은 이 장면은 제 마음속에만 남겠지만 언젠가 제가 다시 이곳을 찾을 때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줄 거라 생각합니다. 오늘의 이 순간을 함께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